3분 안에 카의 정보를 전달하는 3분 카레. 오늘은 전기차 충전의 꿀팁을 들고 왔습니다. 전기차 유저들의 필수 어플이라고 불리는 내 주변 충전소와 최저가를 알려주는 충전국밥. 여러분, 근데 전기차 충전하실 때 아직도 충전카드를 챙겨서 충전하세요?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차 충전계의 삼성페이라고 불리는 국밥페이가 출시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용하냐고요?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충전국밥 앱에 접속하여 왼쪽 상단의 메뉴 버튼을 클릭한 후 로그인을 하고, 왼쪽 상단에 메뉴, 충전 멤버십 관리, 국밥페이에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국밥페이 플러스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휴대폰 뒷면에 등록하실 실물카드를 tagging해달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tagging을 해주면은 등록이 됩니다. 이렇게 등록을 한 후 충전소를 검색해서 원하는 충전소에 가보겠습니다. 충전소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충전국밥을 실행하여 국밥페이를 누르고 사용하고자 하는 카드를 찾아 화면에 띄워주고 차량에 맞는 타입을 선택 후 결제할 때 화면에 카드를 한번 터치해주고 휴대폰을 갖다 대기만 하면 결제가 끝납니다. 그리고 충전기를 연결하면 충전이 시작됩니다. 이제는 충전카드가 어디 있지 하고 뒤적거리며 찾는 고생을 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저 국밥페이 하나면 됩니다. 현재 국밥페이에서 지원 가능한 충전 멤버십 종류는 공공충전 인프라, 차지비, EV라인, G차저, 해피차저, SS차저, 대형채비, EV랑, EV인프라, EV차징, 조이 EV, 에버온 이렇게 지원하고 있고, 향후 이용 가능한 충전 멤버십을 더욱 확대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 카드가 없어도 마음 놓고 충전하는 충전국밥의 국밥페이 추천드립니다.